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. 여러분 다 같이 함성. 오래전 내 여자입니다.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 뭐든지 다 드릴게요. 이야, 여러분 인사부터 좀 드리겠습니다. 너무 예쁘게들 앉아 계시네요. 아이고, 줄이 꼬였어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 만나뵈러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장민호입니다. 야, 이쪽에도 계시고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
난리 났네, 난리.
이쪽에도 많이 계시네요. 네, 반갑습니다. 우리 가운데도 계시네요, 가운데. 여러분, 안 더우세요?
괜찮아요.
더우시죠?
아니요, 괜찮아요.
이렇게 더운데 누구 보려고 지금 이렇게 계신 거예요? 누구 보려고?
민호님!
뭐 가수 이름이 누구라고요?
민호!
아, 여기 있는 사람? 예. 저 보러 왔어요. 그래서 오늘 노래 많이 준비했습니다. 네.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룩끼룩 보고 싶다 사랑아. 네, 고맙습니다. 아, 자, 우리 이곳에요. 아, 여러분들이 이곳을 가득 메워주셨으니까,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축제가 더 빛이 나는 거고요. 저는 여러분들께 또 빛을 발해주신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로 보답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이곳에 지금 안 살고 양평에 안 살고 관광객으로 오신 분들 한번, 자, 관광객으로 오신 분들 함성! 자, 나는 양평에 살고 있다 함성! 자, 둘 다 아니다. 민호 특공대다 함성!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유, 민호 특공대 여러분들, 오늘 일찍 일어나서 버스 타고 차 타고 오느라고 힘들었죠? 고맙습니다. 네. 자, 여러분 더우실까봐 노래를 좀 빨리빨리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아니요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.
죄송해요. 제가 더워요. 네. 자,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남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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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별은 가슴으로 우는 겁니다. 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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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미련이 남겨질까봐 무뚝뚝 무뚝뚝 뒤돌아서 뚝뚝뚝. 네, 살이 빠졌나? 네, 무뚝뚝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아, 오늘 야, 날씨가 지금 수도권은 조금 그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, 그쵸? 근데 오늘 이렇게 왔더니 여러분 하늘 한번 잠깐 쳐다보실래요? 하늘 너무 멋있죠?
네, 맑아요.
어? 민트색이네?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. 아, 제가 더 잘생겼고 제가 더 멋있고, 그죠? 아.
너만 보여. 오빠만 보여요.
아, 여러분들 얼굴을 좀 뵐까요? 몇몇 분들은, 몇몇 분들은 그동안에 얼굴에 뭘 하셨어요? 네.
안 했어요. 안 했어요.
그래요. 뭐 나쁜 거 아니죠? 네, 좋습니다. 자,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. 여러분들 인생에 풍악이 울렸으면 좋겠어요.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앞으로도 티비를 통해서 그리고 또 콘서트, 좋은 공연, 예능을 통해서 또 열심히 하는 가수 장민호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여기 양평에 살고 계신 분들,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, 그리고 사랑하는 민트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늘 안전하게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곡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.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입이 춤출 수 있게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청풍이 어깨춤 솔로 더덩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. 노래가 없어요. 안 갖고 왔어요, 노래를. 그래서
그냥 불러주세요.
나에게는 타임머신 있지. 이거 할 줄 알았죠? 자, 그래요. 자, 마지막으로 그러면 같이 할 수 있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공연 끝나도 안전하게 귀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, 그쵸? 안전하게 제일 중요합니다. 오늘 제가 무대 밑으로 내려갔는데도 단 한 분도 일어나지 않고 아주 안전수칙 잘 지켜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또 내년에 이곳에서 뵐 수 있길 희망하면서 네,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 남자는 말합니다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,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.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이다.